안녕하세요. 국민권익위원회의 한 주간 소식을 전해드리는 위클리권익 시간입니다. 위클리권익이 십 회를 맞이했습니다. 후! 예! <laughs> 국민권익위원회 유튜브 채널인 권익비전의 주요 정기 프로그램으로 자리 잡혀가고 있어서 뿌듯합니다. 국민권익위원회가 운영하고 있는 에스엔에스에 많은 분들이 친구 맺기와 구독을 해주고 계신데요. 유튜브는 녹화하는 지금 구독자가 만 구천 명을 훌쩍 넘었으니 영상이 올라갈 때쯤이면 이만 명이 돼 있을 듯 합니다. 당연히 이만 명이 넘었을 거라고 믿고 지난 사월 일일에 만 명 구독 달성 이벤트를 했는데 두 달 만에 이만 명이 되다니 구독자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영상 중간에 깜짝 공지를 할 수도 있으니 끝까지 봐주세요. 우리나라의 안보 목적으로 설치, 관리되고 있는 지뢰가 얼마나 되는지 아세요? 무려 팔십삼만 발이나 된다고 해요. 휴전선 인근 디엠지나 민통선 일대 외의 후방 지역에도 지뢰 잔여량이 삼천여 발이나 된다고 합니다. 심지어 서울 남산에도 지뢰가 발견된 적이 있다고 하는데요. 서울 우면산, 부산 태종대, 남한산성 등 사람이 자주 찾는 곳에도 지뢰가 매설되어 있다고 합니다. 최근 경기도 고양시 일산 호수공원 근처 장항습지에서 지뢰 사고로 발목이 절단되는 사고가 발생했다고 하는데요. 지뢰 사고로 천구백오십 년 이후 지금까지 일천여 명의 민간인이 피해를 입은 것으로 추정된다고 합니다. 국민권익위원회에서는 국민의 생명과 안전을 위협하는 지뢰에 대해 국가 차원에서 체계적으로 관리하도록 제도 개선을 권고했습니다. 우선 안보상 필요성이 없어 제거 대상인 지뢰지대의 매설 현황 등을 공개하고 안전한 관리와 계획적 지뢰 제거를 위한 특별법을 제정하며 민간인 지뢰 피해자 현황을 전수조사해 국가 차원에서 통합 관리하도록 했습니다. 지뢰 문제는 국민의 생명과 안전에 직결되는 사안인 만큼 시급한 개선이 필요한데요. 제도가 정비되면 지뢰 피해를 최소화하고 국토의 효율적 이용을 높이는 데 크게 기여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청렴도 일 등급, 청렴도 사 등급. 뉴스에서 이런 말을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텐데요. 공공기관의 청렴도 측정 결과를 말하는 겁니다. 청렴도 측정은 공공기관의 청렴 수준과 부패 유발 요인을 객관적, 과학적으로 진단하는 제도로 국민권익위원회에서는 이천이 년부터 정부와 지방자치단체, 공공기관을 대상으로 청렴도 측정, 부패방지 시책평가라는 두 가지 평가 제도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많은 국민들과 공직자들이 이러한 평가제도가 공직사회의 청렴성 향상에 기여했다고 평가하고 있지만 금품 수수 등 전통적 부패 중심의 평가로는 달라진 행정 환경과 국민 눈높이를 반영하는 데 한계가 있는데요. 특히 이해충돌방지법, 청탁금지법 등 다양하게 정비된 반부패 법 제도의 차질 없는 이행을 이끌어 나가는 평가제도가 될 수 있도록 그 기능과 역할을 강화할 필요성도 더욱 커졌습니다. 이에 국민권익위원회는 지난 삼 개월간 국민, 관계기관, 전문가, 시민단체 등을 대상으로 광범위한 의견 수렴을 실시했는데요. 그 결과 등을 바탕으로 개편 방안을 마련하고 있습니다. 개편 방안은 칠월 초에 발표할 예정인데요. 국민권익위원회는 달라진 행정환경과 국민 눈높이를 반영한 새로운 평가체계를 마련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공공기관에서 비리행위로 쫓겨난 공직자가 다시 관련 업체나 공공기관에 취직한다고 하면 국민들이 공공부분을 신뢰하기 어렵겠죠? 이러한 상황을 막기 위한 방안으로 비위면직자 취업 제한 제도가 있는데요. 부패로 면직 등이 된 비면직자 등의 재취업을 일정 기간 제한하는 제도입니다. 용어는 조금 어렵지만 공직사회에 대한 국민의 신뢰를 보호하고 공직자의 부패 행위를 사전에 예방할 수 있는 제도입니다. 국민권익위원회는 매년 이 회 비면직자가 취업 제한 제도를 위반했는지 여부를 점검하고 있는데요. 이십일 년 상반기 점검 결과 부패방지 권익위법상 취업 제한 규정을 위반해 재취업한 스물네 명을 적발했습니다. 이번 점검은 이천십오 년 칠월부터 이천이십 년 유월까지 최근 오 년간 부패행위로 면직된 공직자 천팔백이십칠 명을 대상으로 실시했고요. 규정 위반으로 적발된 스물네 명 가운데 생계형 취업 등 특별한 고려 사유가 있는 위반자 열세 명을 제외한 열한 명에 대해서는 면직 전 소속기관에 고발, 해임 등의 조치를 요구했습니다. 이번 주에도 국민권익위원회의 다양한 소식을 전해드렸는데요. 더 많은 소식, 자세한 내용이 궁금하시면 국민권익위원회 페이스북과 트위터, 블로그 또는 누리집에서 배포되는 보도자료를 참고해주세요. 그럼 기다리셨죠? 지금부터 유튜브 구독자 이만 명 달성 이벤트를 안내해드리겠습니다. 방법은 매우 간단합니다. 국민권익위원회 유튜브 권익비전을 구독하시고 구독 인증 사진과 응원 메시지를 국민권익위원회 페이스북과 블로그에 댓글로 남겨주세요. 각각 스물다섯 명씩 총 오십 분께 맛있는 치킨을 선물로 드립니다. 구독 소문내기도 많이 해주시고 꼭 당첨되셔서 치킨 맛있게 드시기 바랄게요. 닭다리 잡고 삐약삐약! 그리고 칠월 오일까지 진행되는 청년 콘텐츠 공모전 소문내기 이벤트와 공익신고자 보호법 시행 십 주년 기념 홍보 슬로건 공모전에도 많이 참여해주세요. 국민권익위원회가 좋은 이벤트를 많이 진행하고 있어서 여러분도 바쁘시죠? 바쁘시더라도 항상 웃음 잃지 않는 한 주 되시고요. 지금까지 국민권익위원회 온라인 대변인 송영희였습니다. 감사합니다.